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흐에님. 아, 대한민국 클랜 상자에 있는 흐에님인데요. 친구입니다, 친구. 그래가지고 가끔 뭐 클랜전도 하고 하는데, 예, 처음으로 이제 2대2 친구와 플레이 하는 겁니다. 일단은 흐에님 이제 합시다, 이제. 덱은 똑같은 덱으로 맞춰놨고요.
네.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 할 거고요. 네, 흐에님 거세요.
네. 네, 겁니다.
네, 지금 나왔죠?
그렇습니다.
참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왔죠? 됐지요? 이분, 흐에님.
네.
아, 좀, 제가 너무, 지금 뭐 나왔죠? 호그라이더 나왔죠?
네.
골렘 제가 집어넣을 테니까 호그라이더 집어넣으세요.
3, 2, 1.
네, 지금 바로 보내세요. 아, 그냥 바로 보내세요. 네, 마법사 보내요.
마법사 보내고.
아, 근데 지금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타이밍 좋죠?
네, 같이 하니까 좋네요.
네.
네, 지금 좋죠?
됐다.
네, 바로 끝나죠.
저희만 지금 게이득인 상황.
아, 게이득이죠, 게이득.
네, 일단 저희가 부셨고요.
아, 지금 골렘 나왔죠? 아, 그럼 기다려. 제가 해골군대로 막을 테니까, 그냥 냅두세요, 그냥.
네. 제가 해골군대로 막을게.
네.
뭐, 이 정도면, 뭐, 맞을만하죠.
이제 흐에님 이제 골렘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저도 호그라이더 나왔거든요. 일단 저도 그때 엘릭서를 아끼면서 골렘을 집어넣고 호그라이더 집어넣고 그때 고블린통을 바로, 아예 반대쪽 이크라운.
네.
네네네. 제가 마법사 보낼게요.
네.
네, 그때 바로 호그라이더, 아, 감전 제가 지금 제가 집어넣을게요. 네, 좋죠.
아, 자, 잘 되고 있는데.
아, 지금 괜찮죠, 괜찮죠.
네, 호그 한 번 더 해주고,
고블린통. 아, 지금 상대 포기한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일단, 저희가 유리한 상황이죠. 이클 땄기 때문에,
네, 아주 유리하죠. 네, 이것도 클랜 상자 되더라고요. 네. 아, 네.
3구 바로 땄죠.
아까 한 판 하실 수 있다는데, 아, 제가 아까 지금 영상에 한 판 할 수 있다고 한 것 같은데, 한 판 더 할 수 있나요?
한 판, 네. 네, 한 번 더 합시다.
네, 한 판 더 합시다. 한 번 거세요.
네, 잠시만요.
네, 아, 잠깐만, 크라운 상자 한번 까고, 네, 바로 후에님과, 네.
네.
감전 좋죠. 네, 장고블린, 오케이. 네, 바로 가세요.
그렇습니다.
네, 나왔죠?
가죠.
아, 지금 골렘 제가 골렘 나왔네요. 호그라이더 딱 나왔네요. 왜 이렇게 좋죠, 오늘? 아, 오늘 운이 좋은가 봐요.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네.
제가 왼쪽에 뺄게요.
아, 일단 고블린 나왔으니까,
마법사로 뒤져주도록 하죠.
네, 마법사 나왔으니 그냥 호그라이더 있으시죠? 호그라이더 빼세요.
내가 호라를 뺐어요.
아, 호그라이더가 맞네. 상관없어요.
고블린통. 됐다.
상관없어. 아, 지금, 아, 로켓으로 막네요. 근데 그래도 바로 끝났죠.
일단 1클을 딸 수 있을지는 잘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아, 지금 좋죠, 그래도. 아, 지금 177?
네, 일단
아, 일단 다크 프린스는 바로 이제 그냥 안 보내셔도 돼요. 이런 거는. 오히려 엘릭서가 저 손해예요. 아, 감전 한 번 더. 맞네. 오, 다행이야.
푸세를 죽이고,
일단 프린스 나왔으니까 제가 해골군대로 막을게요. 아, 고블린을 보내시네요. 제가 요새 많이 사용하는 게 고블린인데. 네, 괜찮죠. 그냥 냅두세요.
저희가 더 지금 좋죠.
아, 골렘 나왔죠. 아, 그냥 냅두세요. 일단 골렘 나오면,
네.
골렘, 아, 잠깐만. 10까지 기다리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일렉트로 일단 확인했고요. 아, 냅두세요. 냅두세요.
아, 네.
아, fireball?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 지금 일단 기다리세요. 아, 제가, 어떤 걸 막아야 되나? 고블린통을 막을게요. 아, 해골군대 보내셨네요.
네. 뭐야.
잠깐, fireball로 막아야겠네. 아. 일단 기다리세요. 아, 로켓, 상관없습니다, 지금. 일단 골렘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세요. 일단 골렘 보내세요, 골렘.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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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 호그 보낼게요.
아, 네, 골렘도 집어넣으세요, 골렘.
네.
네, 지금 쌍고블렘. 아, 골렘.
그리고 호그.
그때, 아, 좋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지금 토네이도가 있기 때문에.
토네이도 같이, 토네이도 같이, 토네이도. 오케이. 토네이도 합니다. 네, 기분 좋죠?
자, 좋죠?
지금 난리 났죠?
감전 났고. 오, 터졌지?
너무 만만한데요?
터졌죠?
아, 너무 만만해요, 이거. 아, 프린세스하고, 아, 기사는 안 맞고. 그래도 그 대신 프린세스는, 아, 배틀램. 제가 이거, 제가 말할게요, 제가.
배틀럼 뭐,
아, 지금 마법사, 아, 잘리고요. 일단,
호그 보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네, 토네이도! 같이, 같이, 같이. 네, 아, 너무, 아, 아깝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아까워요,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아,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상대방 너무 잘하는데요?
Fireball.
네, 일단 계속 엘릭서 아낍시다. 그냥. 아, 그냥 일단 막 보내, 막 보내. 지금 너무 복잡한 상태라. 네, 이거, 아, 지금 좋죠, 근데. 호그라이더 있으니 제가 보낼게요. 네, 지금 좋죠? 마법사? 아니네. 아, 지금 호그라이더 못 가고 있죠. 아. 네, 이거 무슨 가야 되나요?
좀 끝냅시다.
네, 그래도 무승부 한 개 다행이죠.
네.
그래도 클랜 상자 그 1, 나왔죠.
네. 네.
네, 오늘 흐에님과 한, 친구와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네, 흐에님?
네.
네, 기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뭐 재밌었고 좋았네요.
아, 좋았어요? 아, 저도 처음 한 거죠.
네.
2대2 클랜전은 좀 흐에님과 많이 해봤는데, 약간 많이 해봤는데, 네, 2대2 그거는 좀 처음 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맨날 시간 없다고 하다가 오늘 좀 시간이 있어서 같이 해본 그 2대2입니다.
네. 네.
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이바이.